네, 오늘 여러분께서 즐기실 작품은요, 아주 아주 신나는 댄스 음악입니다. 두아 리파의 러브 어게인 이라는 음악에 맞춰서 오늘 동작 해보실 건데요. 동작 재밌게 배우시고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동작 설명 들어갑니다. 1 동작입니다. 자, 오른발 왼발 앞으로 forward shuffle 앞차차 하세요. 자, 오른발부터 앞차차, 왼발 step together step을 하세요. 네, 이렇게 오른발 왼발 앞차차를 하신 다음에 오른발부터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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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발 아웃을 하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발을 킥을 차고 볼로 짚으시면서 왼발을 크로스 하세요. 그래서 킥 볼 크로스를 하세요. 자, 한 번 더. 오른발부터 앞, 차, 차, 왼발 앞, 차, 차를 하신 다음에 오른발 왼발 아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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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웃을 하신 다음에 이 오른발을 킥 볼로 짚으시면서 왼발을 크로스 하세요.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오른발부터 앞, 차, 차, 앞, 차, 차 하시고 아웃, 아웃, 킥, 볼, 크로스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오른발부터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아웃, 아웃, 킥, 볼, 크로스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제가 지금 박스 턴, 네모를 그리면서 턴을 하면서 여기 12시에서 6시 180도 뒤를 볼 거예요. 그래서 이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다음에 왼쪽으로 90도를 돌아서 왼발을 옆에 놓고 다시 왼쪽으로 90도를 돌면은 오른발이 옆이 되겠죠. 그런 다음에 왼발을 터치하시고 이 왼발로 킥을 하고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 한 번 더 킥, 볼로 짚으시면서 오른발을 크로스 하세요. 요거까지가 두 번째 동작입니다. 자, 두 번째 동작. 박스 턴을 하실 건데 왼쪽으로 90도씩 돌면서 결국에는 180도 뒤를 볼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 90도, 90도 이렇게 돈 다음에 터치하시고 킥, 볼, 크로스, 킥, 볼, 크로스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90도 돌아서 왼발을 옆에 놓고 90도 돌아서 오른발 옆에 놓고 이렇게 오른발 왼발 이런 거 기억하실 거 없고요. 그냥 나의 목적지는 180도를 뒤를 보는 건데 왼쪽으로 돌면서 돌면서 뒤를 볼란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고 90도 돌고 90도 돌고 터치. 킥, 볼, 크로스, 킥, 볼, 크로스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3, 4, 5 and 6, 7 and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동작과 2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앞으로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out, out, kick, ball, cross. 그 다음에 왼쪽으로 90도 돌면서 결국에는 180도 보실 거예요. 사이드 90도, 90도, 터치, 킥, 볼, 크로스, 킥, 볼, 크로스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입니다. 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동작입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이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오른발 behind side cross에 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왼발을 사이드에 놓고 이 오른발을 스텝을 놓는데 스텝을 놓으시면서 dip, 약간 몸을 다운시켰다가 그 다음에 일어서면서 왼발을 heel touch 하시고 다시 또 몸을 약간 다운시켰다가 그 다음에 일어서면서 이 오른발을 heel touch 하세요. 네, 자, 3동작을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kick ball change 두 번을 끝났어요. 그 다음에 왼발을 사이드, behind side cross 사이드에 놓고 그 다음에 이 오른발을 스텝을 옆으로 놓으시면서 약간 몸을 다운시켰다가 heel touch, 다운시켰다가 일어나면서 heel touch 하세요. 네, 자, 세 번째 동작. 1, 2 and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한 번 더. 1, 2 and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세 번째 동작. 1, 2 and 3, 4, 5, 6, 7, 8입니다. 네 번째 동작. 자, 오른쪽으로 재즈 박스 하시면서 오른쪽으로 90도 quarter turn 하세요. Cross, back, side, 앞에를 하시고 이 오른발을 사이드에 놓으시면서 힙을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sway를 네 번 하시는 거. 요것이 네 번째 동작입니다. 네, 자, 네 번째 동작. 사이드 터치, 사이드 터치를 끝났어요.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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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네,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4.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way입니다. 네, 자, 그러면은 3동작과 4동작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뒷모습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3동작. 1, 2 and 3, 4, 5, 6, 7, 8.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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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네, 자, 카운트로 보겠습니다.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그러면 1동작부터 4동작까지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자, 1동작은 오른발, 왼발 앞으로 앞차차, forward shuffle, 왼발 forward shuffle 하시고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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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ick, ball, cross. 그 다음에 왼쪽으로 90도씩 돌면서 왼쪽 180도 턴, 사이드 90도 돌고 90도 돌고 터치하세요. 킥, 볼, 크로스, 킥, 볼, 크로스를 하세요. 네, 자, 그런 다음에 세 번째 사이드, behind side cross, 사이드, dip 하시면서 약간 몸을 구부리셨다가 힐 터치, 다시 구부리셨다가 힐 터치 하세요. 그 다음에 재즈 박스, 크로스, back, 사이드, 앞에를 하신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way를 하시는 겁니다. 자, 두 번째 wall입니다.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세 번째 wall, 오른발부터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out, out, kick, ball, cross. 그 다음에 박스 턴을 하시면서 왼쪽으로 돌면서 180도 뒤를 보실 거예요. 사이드 90도, 90도 터치, 킥, 볼, 크로스, 킥, 볼, 크로스. 사이드, behind side, cross, 사이드. 그 다음에 약간 몸을 구부렸다가 dip 하시면서 힐 터치, 다시 dip 하시면서 힐 터치 하세요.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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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네, 자, 네 번째 wall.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요, 태그가 총 3번이 있습니다. 세 번째 wall이 끝나고 나서 또 여섯 번째 wall이 끝나고 나서 아홉 번째 wall이 끝나고 나서 태그가 있습니다. 3, 3, 6, 9예요. 일단은 태그 1이 있고 태그 2가 있는데 태그 1은 8카운트고 태그 2는 10카운트입니다. 우선 태그 1은 어떤 거냐면 네 번째 동작 재즈 박스를 하시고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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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를 하는 거, 네 번째 동작을 하시는 것이 바로 태그 1입니다. 방향 전환 없이요. 자, 태그 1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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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트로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8카운트의 태그가 태그 1입니다. 요 태그 1은요. 세 번째 wall이 끝나고 나서 그 다음에 여섯 번째 wall이 끝나고 나서 한 번씩 있습니다. 세 번째 wall은 6시에서 시작을 해서 3시에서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태그 1을 한번 하시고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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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렇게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두 번째 여섯 번째 wall이 9시에서 시작을 해요. 그것이 다 끝나는 6시에서 또 한 번 태그 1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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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 그러니까 네 번째 동작을 연이어서 두 번 하시는 거겠죠. 이렇게 하시는 거고요. 네, 그 다음에 태그 2는요. 12시에서 시작을 해서 그것이 끝나는 9시에서 태그 2가 있는데요. 태그 2는 10카운트입니다. 자, 태그 2는 어떤 거냐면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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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에다가 한 번 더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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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까지 더 붙여서 10카운트가 되는 겁니다. 자, 카운트로 보시면 1, 2, 3, 4, 5, 6, 7, 8, 1, 2. 그래서 두 카운트를 더 붙여서 10카운트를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요것이 지금 9시에서 시작이 됩니다. 태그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세 번째 wall이 끝나고 3시에서 또 여섯 번째 wall이 끝나고 6시에서 그 다음에 아홉 번째 wall이 끝나고 9시에서 태그 1, 1, 그 다음에 태그 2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손을 약간의 손동작과 디테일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 동작에서요. 오른발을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이렇게 할 때 옆모습 보시면 이 손을 오른발을 forward shuffle 할 때 왼손을 이렇게 바깥에서부터 이렇게 말아서 쭉 피는 거예요. 가는 방향으로. 그래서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이렇게요. 네, 그래서 1 and 2, 3 and 4 하시고 그 다음에 out, out 하실 때 손을 이렇게 out, out 하세요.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오른발을 하실 때 왼발을 이렇게 돌려서 앞으로 피세요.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out. 그래서 오른발을 아웃 하실 때 오른손 out, out, kick, ball, cross입니다. 자, 한 번 더. 1동작. 오른발부터. Forward shuffle, forward shuffle, out, out, kick, ball, cross. 네. 자, 그 다음에 box turn을 하실 때 사이드를 사이드, 사이드 하셨죠. 그 다음에 나의 최종 목적지는 지금 무조건 180도를 뒤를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사이드에 놓고 90도 한 번 돌고 90도 한 번 돌아서 터치하세요. 그 다음에 kick, ball, cross, kick, ball, cross. Kick, ball, cross를 하실 때도 이 시선은 정면에 놓고 이 몸만 대각선 쪽으로 꽈서 kick, ball, cross, kick, ball, cross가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시선까지 같이 kick, ball, cross, kick, ball, cross 하시면 안 되고 시선은 이 상체는 정면에다 박아두고 왼발로 kick, ball, cross, kick, ball, cross를 하시는 겁니다. 네, 그 다음에 box turn을 하실 때도 너무 보폭을 크게 잡지 마시고 1, 2, 3, 4 이렇게 해서 약간 좀 이렇게 방방 뜨면서 1, 2, 3, 4. 네, 그래서 보폭을 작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냥 나는 그냥 여기서부터 시작을 해서 뒤를 볼란다. 이렇게 걸음을 스텝을 스텝을 짚으면서 뒤를 볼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box turn이 굉장히 쉬워져요. 그래서 1, 2, 3, 4, 5 and 6, 7 and 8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 다음에 3동작은 제가 뒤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1, 2 and 3, 4, 5, 6, 7, 8입니다. 그래서 손을 5, 6, 7, 8. 그래서 몸을 약간 dip, 살짝 다운 시켰다가 일어서면서 heel touch 하실 때 손을 5, 6 하면서 이때는 시선을 이 손하고 같이 이렇게 해서 그 가리키는 찌르는 쪽으로 보고 그 다음에 7, 8입니다. 5, 6, 7, 8입니다. 이렇게요. 네, 그 다음에 재즈, 박, 스를 하시고 그 다음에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sway잖아요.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이렇게 sway를 하신 겁니다. 자, sway, 재즈, 박, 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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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이때 sway 하실 때 손은요, 재즈, 박스 하시면서 스 할 때 cross, back, side, cross 하실 때 이게 모았다가 sway, 오른쪽으로 sway 하실 때 이 몸을 이렇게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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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밑에서부터 위로 크로스했다가 다시 벌리고 다시 크로스했다가 벌리신 거예요. 그래서 sway, sway 오른쪽으로 sway 할 때는 아래서부터 위로 크로스 시켜고 그다음에 반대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뒷모습으로 보여드리면 재즈, 박스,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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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입니다. 그래서 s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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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way. 이때도 팔을 흔드는 것이 아니라 이 팔꿈치를 안으로 밀었다 바깥으로 밀었다 이렇게 이렇게 하셔야지 여기를 막 이렇게 움직이는 것이 아니고 팔꿈치를 이렇게 움직여주세요. 네, 자 그러면 1동작부터 4동작까지를 팔을 사용해서 한번 이어보겠습니다. 자, 오른발부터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시선은 정면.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두 번째 wall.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자, 앞모습으로 한 번 더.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입니다. 네. 자, 이게 만약에 이제 세 번째 wall에서 지금 12시에, 6시에서 시작을 해서 세 번째 wall이 3시에서 끝났어요. 그래서 네 번째 동작 1, 2, 3, 4, 5, 6, 7, 8. 태그 한 번 더 1, 2, 3, 4, 5, 6, 7, 8입니다. 이렇게 태그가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섯 번째 wall, 태그 1 한 번 더 있는데요. 여섯 번째 wall이 시작이 돼서 그것이 끝나는, 자, 9시에서 시작을 해서 그것이 6시에서 끝납니다. 지금 여섯 번째 wall이에요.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 여섯 번째 wall이 6시에서 끝났어요. 태그 1, 1, 2, 3, 4, 5, 6, 7, 8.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동작을 연이어서 두 번 하시는 거예요. 그 다음에 태그 2는요. 10카운트인데 요거는 찾기가 쉬워요. 12시에서 시작을 해서 그것이 끝나는 9시에서 태그 2가 있는데요. 아홉 번째 wall이 되면은 음악이 느려져요. 그래서 아, 누구나 알 수 있어. 여기서부터는 태그 2를 준비해야겠구나. 그래서 아홉 번째 wall 12시입니다. 1 and 2, 3 and 4, 5, 6, 7 and 8. 1, 2, 3, 4, 5 and 6, 7 and 8. 1, 2 and 3, 4, 5, 6, 7, 8. 1, 2, 3, 4, 5, 6, 7, 8이에요. 여기서 이제 태그 2가 있어요. 9시에서 또 1, 2, 3, 4, 5, 6, 7, 8. 한 번 더 1, 2까지. 여기서 10 카운트에 태그 2가 9시에서 진행이 됩니다. 이렇게 해서 태그를 찾는 방법까지 설명드렸습니다. 자, 러브어게인 리믹스. 이제부터 음악을 틀고 신나게 즐겨보겠습니다.